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도소득세 열 번째 시간이고 이제 한 주간 시작되는 첫날 월요일입니다. 활기찬 월요일 보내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양도소득세 비과세 전까지 신고납부, 그리고 분할납부, 양도소득세 가산세, 그리고 국외자산까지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양도소득세는 납세 의무자가 과세표준신고서 작성을 해서 신고를 하고 신고한 세금으로 납부까지 하는 신고납부 또는 신고납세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어떤 사람이 어디에 언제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느냐 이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부동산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을 양도한 사람은, 거주자는 뭐하라? 예정신고 해야 됩니다. 그럼 어디에 해야 되느냐? 납세지 소득이 있는 사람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죠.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예정신고가 필수인데, 그럼 언제까지 예정신고를 하여야 하느냐? 양도소득세는 예정신고가 필수예요. 자, 그래서 예정신고하고 확정신고가 있는데, 기본 예정신고 했으면 다른 소득 없으면 확정신고 안 합니다. 그런데 예정신고를 성실하게 안 하면 가산세 적용해서 확정신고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럼 예정신고를 어디에 해야 되느냐? 앞에서 얘기했듯이 주소지 소득이 있는 자, 거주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를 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자산의 종류별로 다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동산, 대표적으로 토지 건물, 부동산에 대한 권리, 기타 자산은 양도일에 속하는 달, 오늘 양도를 했잖아요. 그럼 달의 말일로부터, 자, 오늘이 지금 이월 달이니까, 자, 저 삼월, 삼월 달이니까 삼월 말부터 계산해서 사월, 오월 말까지, 그죠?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 신고를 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허가를 받고 거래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허가를 받지 않고 뭐 대금을 청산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에, 노트에는 생략된 거 요야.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허가받고 거래했어요. 그럼 우위로 가 일 번과 똑같이 허가받고 대금 청산했다. 그럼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고, 그럼 이 번은 뭐냐? 허가구역인데 허가받기 전에 대금 청산했다 이거죠. 그럼 허가를 안 받고 대금 청산했다면 그건 거래가 아니니까 언제든 뭐 허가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하라. 다시 한번 허가를 받고 거래한 건 정상이니까 일 번으로 가요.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 근데 이 번은 허가구역인데 허가받지 않고 거래를 했다면 허가 안 받았으니까 거래가 아니죠. 그때는 언제든 허가 받아야 돼. 그래서 허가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다. 그리고 세 번째, 부담부 증여. 부담부 증여는 채무 부분은 뭘로 봅니까? 양도로 보고 채무를 제외한 부분은 증여인데 양도소득세와 증여세를 한꺼번에 계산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요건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증여세 신고 기한하고 똑같아. 삼 개월 이내 예정신고를 하여야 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어떨 때 신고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기억, 양도를 했는데 부동산 매매에서 매매 차익이 아니라 양도 차손, 손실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양도 차익이 없거나 양도 차손이 발생한 경우에도, 그러니까 양도 차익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를테면 십억에 취득해서 십억에 팔았다. 그럼 매매 차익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신고는 하라. 또 십억에 양도했지만 비용이 십일억에 들어갔어요. 그럼 손실 나왔죠. 그래도 납부할 세금은 없어도 반드시 예정신고를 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럼 위에와 같이 이 개월, 삼 개월 이내 예정신고를 성실하게 안 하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적용되는데, 신고 안 했으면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로 신고를 안 했으면 사십 퍼센트, 예정신고 기한 내 신고를 하긴 했는데 정상보다 부족하게 신고했다면 과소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고 부정한 방법으로 과소신고했을 때는 사십 퍼센트 이와 같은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예정신고를 했어도 반드시 예정신고할 때 신경 써야 될 것이 같은 연도에 누진세율, 초과 누진세율 적용 대상 자산하면 부동산이죠. 부동산을 두 번 이상 양도했을 때는 합산해서 신고해야 된다. 그래서 디귿 중요합니다. 초과 누진세율, 그냥 또는 누진세율 적용 대상 자산을 같은 연도에 두 번 이상 양도한 경우, 이를테면은요, 일월 달에 부동산 양도해서 예정신고했어도 삼월 달에 또 양도했다.
누진세율이다. 그럴 때는 일월 달에 신고했어도 삼월 달에 신고할 때랑 합산을 해서 신고하면 누진세율은요, 세금 부담이 늘어나요. 두 번, 세 번 양도할 때마다. 그래서 두 번 이상 할 때는 합쳐서 예정신고를 하여야 한다. 요 세 가지 지문은 필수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정신고를 하면 되는데 요 기한 내, 예정신고 기한 내 이 개월, 삼 개월 안에 신고를 안 했다? 그럼 뭐 해야 돼요? 확정신고 해야 돼요. 언제? 다음 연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항상 확정신고는 다음 연도 오월 말까지요. 이때 과세표준이 없거나 손실이 발생했어요. 결손금이 발생했어도 납부할 세금이 없어도 신고는 하여야 한다. 그런데 삼 번 위에서 예정신고 기한 내 성실하게 뭐 했으면 신고한 경우, 예정신고한 경우는 확정신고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 번에 보시면 이때 예정신고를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예정신고 안 했다면 확정신고 해야 되는데 확정신고도 또 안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산세 이중으로 부과되지는 않는다는 거. 또 오 번은요. 확정 예정신고 안 했으니까 가산세가 적용됐는데 오 번에 확정신고 기한 내 신고를 하게 되면, 신고를 하면 예정신고 가산세 적용한 거 백분의 얼마? 오십, 오십 퍼센트를 경감 줄여줄 테니까 확정신고를 하라. 또 하나 육 번 당초 신고를 한 세액의 감면 등으로 달라지는 경우, 세액이, 세금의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도 확정신고를 하라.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요 기간 내 확정신고를 하고 납부를 해야 되는데 이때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예정신고 납부해야 되는데 이때 납부할 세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금전으로 납부하기가 곤란하다. 한꺼번에 납부하기가 곤란하다. 그럴 때는 일정 기간 나눠내는 분할 납부가 있어요. 물론 물납은 없어요. 물납 제도는 없지만 분할 납부는 있다. 그러면 어떨 때 분할 납부할 수 있느냐? 요건 첫 번째, 예정신고하면서 또는 확정신고하면서 분할 납부할 수 있거든요. 나는 예정신고하면서 분할 납부할래. 아니면 확정신고하면서 분할 납부할래. 좋아. 그런데 그때 예정신고하면서 아니면 확정신고하면서 납부할 세액이 각각 천만 원을 모아라 초과하는 경우에 한해서만 분할 납부 요건이 되는 거예요. 천만 원을 모아라 초과. 그러면 납부 기한까지 신청서 제출하잖아요. 그러면 납부 기한 지나고 이 개월이에요. 이 개월까지 일부를 나눠낼 수 있다. 이게 분할 납부인데, 그러면 이때 분할 납부할 사람은 신청을 하라. 물론 허가사항은 아니지만 분할 납부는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럼 언제까지냐? 위에서 일 번 예정신고 납부하면서 나 분할 납부하겠다 그러면 예정신고 기한까지. 나는 확정신고하면서 분할 납부하겠다 그러면 확정신고 기한까지 신청서 제출하라 이겁니다. 예정신고하는 경우는 예정신고 기한까지, 확정신고할 때는 확정신고 기한까지 신청서 제출하면 되죠. 왜 신청을 해야 돼요? 이미 예를 들어 본인이 신고 납부하겠다 그러면 예정신고 들어오면 요때 아 나는 예정신고하면서 분할 납부하겠다 이렇게 신청을 하잖아요. 그럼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 분할 납부할 수 있는 세금 무조건 다 나눠내는 것이 아니라 기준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납부할 세액이 이천만 원 이하일 때는 이천만 원이 안 되면 천만 원은 기본적으로 납부하고 초과 금액만 분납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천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천만 원은 납부기한 내 납부하고 나머지 얼마 오백만 원은 이 개월까지 나눠낼 수 있다. 그런데 납부할 세액이 이천만 원을 모으면 초과하면 그 세액의 백분의 얼마 오십 이하 최대한 절반까지는 나눠낼 수 있다. 만약에 삼천만 원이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 납부하고 천오백만 원은 이 개월까지 나눠낼 수 있다. 이렇게 양도소득세는 물납은 없지만 예, 분할납부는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예정신고 납부, 확정신고 납부 아니면 분할납부 해라 이겁니다. 근데 이때 신고 납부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적용되는데 양도소득에 대한 가산세 한번 정리해보죠. 양도소득세에 대한 가산세는 첫 번째 신고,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납부제한 가산세가 있죠. 신고 불성실은 신고 기한 내 신고를 성실하게 안 한 거예요. 신고 기한이 뭐예요? 예정신고. 그죠? 예정신고가 필수다. 그럼 예정신고 기한 내 뭐 안 했어요? 신고를 안 했다. 또는 하긴 했는데 부족하게 있다. 무신고 가산세와 과소신고 가산세가 적용되는데 무신고는 고의성이 있느냐 없느냐 단순히 신고를 안 했어요. 그럼 무신고 납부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하는데 부정한 방법으로 신고를 안 했다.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를 통해서 신고를 안 했다라고 판단이 되면 사십 퍼센트인데, 참고로 우리 시험은 우리들이 수험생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 고의성이 부정한 방법이다 아니다 이렇게 주어지니까 그거 가지고 우리는 부정한 방법이 아니면 이십 퍼센트, 부정자가 붙으면 사십 퍼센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또 예정신고 기한 내 신고를 하긴 했는데 정상보다 적게 신고했어요. 이를테면 백만 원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예, 팔십만 원으로 신고했다면 과소 부족하게 신고했죠. 이때 일반 과소는 고의성이 없어요. 착오 이런 경우는 부족한 세금 이십만 원에 대해서 십 퍼센트죠. 그런데 사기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과소 신고했다. 그때는 사십 퍼센트로 적용을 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신고를 성실하게 안 했으면 납부도 성실하게 안 했다. 그래서 납부지연 가산세는 미납부세 또는 과소납부세 곱하기 지연된 일수 날짜, 고지서 발부하거나 아, 납부했으면 늦게 낸 날짜 십 일이면 십 일, 오십 일이면 오십 일, 거기에 일 일 계산이요. 십만 분의 얼마? 이십이. 비율로 얘기하면 영 점 영이이 퍼센트 납부지연 가산세를 적용한다. 이것이 기본적인 가산세예요. 그럼 이렇게 가산세 붙어서 뭐를 해야 됩니까? 확정신고를 해야 된다. 그런데 여기 가산세 이중부과 배제. 무슨 얘기예요? 예정신고 관련하여 가산세가 이렇게 부과됐어요. 무신고 가산세나 과소신고 가산세 둘 중에 하나 적용했죠. 이렇게 부과된 세금에 대해서 예정신고 안 했으니까 뭐 해야 돼요? 확정신고 해야 되는데 확정신고도 또 안 했어요. 그래서 확정신고 관련하여 가산세 부과하지 않는다. 이 얘기는 예정신고 안 해서 이미 가산세가 적용됐는데 확정신고 안 했다고 그래서 가산세 이중으로 또 부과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아, 그렇다면 예정신고 안 했으니까 가산세 적용됐거든요. 근데 확정신고 안 해도 가산세 적용하지 않는다? 그럼 계속 확정신고 안 해도 되겠네? 그럴까봐 이렇게 나오죠. 자, 예정신고 하지 않은 사람이 뭐를 했어요? 확정신고 기한 내 자진해서 뭐를 하면 확정신고 기한 내 과세표준 신고서 제출을 하면 예정신고 안에서 붙은 거 뭐 무신고 가산세 있죠? 요거에 백분의 얼마 오십을 구한다. 감면 혜택을 주겠다. 그러니까 신고를 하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그리고 우리 가산세에 대해서 특별히 환산취득가액 또는 취득가격을 감정가액으로 하는 경우에 세금 부담이 너무 적으니까 가산세 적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무슨 얘기냐? 건물을 신축하고 건물을 새로 지어서 오 년이에요. 오 년 안에 그 건물을 양도하는 경우로서 취득 당시 가격을 확인이 안 돼. 그래서 취득 당시 가격을 모르니까 뭘로 했어요?
취득 당시 감정가액이나 감정가액이나 또는 환산 취득 가격으로 취득 가격을 결정했다. 이런 경우는 어, 너무 세금이 조금 나와. 그래서 그때는 건물 감정가액 또는 환산 취득가액의 백분의 오, 오 퍼센트를 계산을 해서 세금에 더하라. 자, 세금에 건물 가격이 환산 취득 가격이 일억이다 그러면 오 퍼센트면 오백만 원을 세금에 더해서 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금 부담이 너무 크니까 건물을 신축한 사람은 몇 년 지나서 오 년 지나서 양도를 하면 가산세가 안 붙어요. 근데 오 년 안에 양도를 하는 경우로서 취득 가격을 몰라서 감정가격으로 했거나 환산 취득 가격으로 하는 경우에 한해서만 그 가격에, 건물 가격의 오 퍼센트를 추가로 세금에 더해서 내라. 이런 가산세가 있다는 거 참고로 정리를 하시고요. 다음 이제 비과세 놔두고 마지막 단원이 국외자산 양도소득세. 거주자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외국법에 따라 납부해서 소득세 냈어도 그 나라 법에 따라 세금 부담했어도 우리나라 법에 따라 소득세를 또 계산하는데 이중부과 위헌 소지가 있기 때문에 해외 자산 양도한 거에 대해서 그 나라에 세금 납부했거나 납부할 세액이 있다면 우리나라에서 소득세 계산할 때 필요 경비로 공제를 받던가 아니면 뒤에 가서 세액공제라고 해서 세금이 나오면 세금에서 공제해주는 제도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대략 정도 다섯 개 정도, 뭐 다섯 개에서 여덟 가지 정도만 정리하시면 국외자산에는 충분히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답을 찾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누가 납세 의무자냐 이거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외국의 자산을 양도할 때 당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계속해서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 국내에 주소가 있거나 아니면 머무르는 장소를 거소라고 그랬죠. 계속해서 오 년 이상 머무르는 자는 해외 자산 양도한 거 우리나라 법에 따라 소득세 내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시죠? 우리나라 국적 취득 여부에 관계없이 우리나라의 주소가 있다는 얘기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거고, 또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하지 못했어도 영주권 가지고 들어와서 오 년 이상 계속 머무르고 있는 자는 그 기간에 해외 자산 양도한 것도 우리나라 법에 따라 세금을 내라 이 얘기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해외 자산 양도할 때는 뭐 가지고 계산하느냐? 양도할 때 또는 취득할 때 얼마에 팔았느냐, 얼마 주고 샀느냐, 실거래 가격이다. 미국에서 부동산 사고 팔았다. 그때 당시 그 미국의 실거래 가격 가지고 양도소득세를 계산하겠다.
다음 필요경비, 필요경비는 어떤 걸로 환산할 거냐? 이 얘기는 뭐냐? 미국에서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돈을 주고받고 할 때 우리나라 화폐로 주고받을 수도 있죠. 한화로 주고받았다. 그러면 그건 뭐 기준환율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만약에 미국 화폐도 아니고 우리나라 화폐도 아닌 제삼국의 화폐로 주고받았다면 간접적으로 평가하는 방법 재정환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화폐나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부동산을 사고 파는데 우리나라 원화로 주고받을 수도 있고 엔화로 주고받을 수도 있, 있겠죠. 그럼 바로 계산할 수 있느냐? 아니죠. 자, 우리나라 화폐로 주고받았으면 기준환율이니까 바로 계산해요. 그런데 미국 화폐 달러를 줬다면 대한 전 세계 기준이 달러니까 기준환율이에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일본에서 부동산을 사고 팔 때 주고받은 돈이 엔화로 주고받았다면 엔화와 우리나라 화폐는 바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계산해? 엔화하고 원화하고 어떻게 계산합니까? 당연히 그걸 계산하려면, 평가하려면 미국 화폐 기준이 나와야 되죠. 미국 화폐와 일본 화폐의 비율, 이 그때 당시 미국 달러와 우리나라 화폐 비율 가지고 간접적으로 이렇게 제삼국의 화폐로 계산하는 걸 재정환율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기준환율 또는 재정환율로 환산평가를 한다. 그죠? 그리고 해외 자산 양도했을 때 공제해 주는 것은, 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안 해줘요. 왜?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우리나라에 있는 부동산을 투기하지 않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으니까 물가 상승률 감안해서 공제해 주는 거죠. 근데 해외 자산은 그런 거 관계없다. 그러나 기본 공제는 해줘요. 해외 자산 양도한 것도 이백오십만 원, 우리나라 자산 양도한 거 별도로 이백오십만 원 딱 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세율, 해외 자산 양도한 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는 등기 여부, 보유기간, 종류 이거에 따라서 비례세율과 초과 누진세율로 구분했는데 해외 자산은 그런 거 없어요. 등기 여부 따지지 않고 보유기간 상관없고 종류에 관계없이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이해가세요? 여기에라가 이렇게 다섯 개라가 또 하나 여섯 번째가 바로 뭐냐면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이 있으면 외국 납부세액은 우리나라에서 소득세 계산할 때 필요 경비로 넣어서 양도차익을 줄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맨 마지막에 과세표준에 세율 곱해서 세액이 나오면 세금에서 깎아주는 세액공제, 둘 중에 하나 적용할 수 있다. 또 외국에서 외화를 차익, 대출받아서 부동산을 사고 판다면 매매 차익에는 환율 변동으로 발생한 환차익이 있는데 환율 변동으로 발생한 환차익은 양도소득이 아니에요. 그건 제외. 그리고 국외자산 양도소득세는 국내 자산과 동일하게 예정신고 납부할 수 있고 분할 납부할 수도 있다는 것. 이렇게 해서 요 어, 아홉 개 정도, 여덟, 아홉 개 정도만 정리를 딱 하고 계시면 충분히 국외자산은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다는 것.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오늘은 어, 양도소득세 비과세 전까지 전 과정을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비과세 부분 가지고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첫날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 한 주간 잘 시작하는 마무리 출발을 멋있게 하자, 힘차게 하자는 의미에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다, 자, 준비되셨죠? 다 같이 화이팅! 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